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제가 한 방송을 한 10일 정도, 9일 정도 아마 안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방송을 안 했던 이유가 뭐 어저께는 추세적인 추세라고 좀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그간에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사람들, 어떤 그 해외 트레이더들이 본인들의 어떤 의견 타진을 중립에서 많이 의견 타진을 되게 많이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짜잘한 알트코인들 위주로만 좀 약간 의견 같은 거를 많이 반영을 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뭐라고 딱 방송에서 말씀드릴 것도 없고, 그리고 뉴스 여러 가지 어떤 그 매스미디어 뉴스들이 나오는 것도 그렇고, 큰 추세적인 거에서 볼만한 게 아직까지 뭐 이더리움 2.0도 그렇고 그렇게까지 나온 거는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이제 방송을 안 했는데, 일단 오늘 말씀드릴 거는 약간의 큰 관점에서 어떻게 향후에 흘러갈 수도 있다라는 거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모든 것들은 여러 명의 전문 트레이더들, 근데 그 사람들이 뭐 후원을 받거나 아니면 강의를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이제 트레이딩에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남한테 이제 뭐 후원받고 이런, 저도 이제 후원을 받진 않지만, 자, 그래서 뭐 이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거는 이제 현재 있는 사실을 그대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면은 얼마 전까지 이제 삼각수렴 패턴 내에서 이제 추세가 정해지지 않았던 비트코인 도미넌스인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마찬가지로 65.71에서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64.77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얼마 안 가면 여기서 만약에 뭐 리플이라든가 이더리움이라든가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이런 코인들이 상승을 점진적으로 해준다면 이 사람이 바라보는 건 64%까지 다음 구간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 큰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2019년 6월 19일 날 그때서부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알트코인 개수가 아마 쭉쭉 줄어들었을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점진적으로 떨어져서 58%나 57.5%대까지 만약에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 그때까지 떨어지고 알트코인이 만약에 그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중간중간에 비트코인으로 점진적으로 다 옮겨 놓으셔야 나중에 무슨 불상사가 생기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개수가 늘리는 게 주 목적이라는 거를 한 가지 또 덤으로 말씀드리고, 차트적인 관점에서 크립토 마이클이 이제 바라보는 관점은 뭐냐면, 9월 전까지는 비트코인 기준으로 해서 10,000달러를 넘기가 좀 힘들다. 그러니까 이게 좀 생뚱맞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이 뭐 알트코인 매매도 많이 하고 비트코인 매매도 하는 사람인데, 어쨌건 저는 이제 종합적인 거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9월 전까지 비트코인이 뭐 한 번은 10,000달러 좀 약간 넘길 수는 있겠지만 10,000달러를 넘기기 힘든 점진적인 아주 약간의 반등세가 점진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예전에 떨어질 때도 급격하게 떨어진다기보다 슬금슬금 떨어졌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번에 앞으로도 한 2개월 동안은 9월달 전까지는 그렇게 가면서 알트코인 장세가 오진 않을까 하는 해외 전문 트레이더들이 상당히 지금 많아요. 크립토 마이클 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것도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9월 전까지, 그리고 나서 9월달 이후가 되면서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12,000달러까지 급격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리는 비트코인 도미넌스랑 같이 이 차트랑 같이 대입해서 보시면 아마 대충 어떤 그림이 나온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비트코인으로 옮겨 가셔야 된다는 거를 한 번 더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지금 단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9,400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9,250달러가 강력한 지지 노선이니까 여기만 깨지 않는다면 또다시 이제 상승을 해서 9,550달러까지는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또 한 가지 단기적 관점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것도 한 가지 말씀드리고, 또 이제 저도 이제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또 하나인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이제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이죠. 호라이젠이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게 원래는 그 BTC 페어 마켓하고 다른 페어 마켓만 있는데 USDT 마켓이 사실은 알고 보면 유동성 장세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얼마 전에 호라이젠이 USDT 마켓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SC라고 있죠. 시아코인도 마찬가지로 USDT 코인으로 등재가 되면서 아마 유동성 공급이 지속적으로 원활하게 되진 않을까. 그래서 그것도 이제 호라이젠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지켜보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스텔라 루멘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전형적으로 이제 파동만 보고 차트를 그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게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지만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잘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스텔라 루멘이 지금서부터 이게 뭐 2021년 끝나기 전이니까 한 9월달 정도까지는 되겠네요. 그때까지는 한 2배 정도 사토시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신규로 지금 매수를 뭐 부추긴다 이런다기보다는 스텔라 루멘을 조금이라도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 위주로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력하게 이제 홀딩 하시는 분들. 그래서 2배 상승 가능성을 열어놓고 한번 보자라고 이제 말을 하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뭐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은 없어요. 비트코인, 뭐 캐시부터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뭐 변동성이 거의 없어요. 보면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스텔라 루멘, XRP, 지캐시까지. 그래서 뭐 데이 체인지에서 보면은 거의 뭐 변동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XRP가 조금 약간 양이 예전으로 돌아와서 2.8 밀리언으로 약간의 늘어나긴 했는데 지캐시도 다시 늘어났고, 뭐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스텔라 루멘 그 자리에 있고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좀 많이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제 마음 속에는 그래서 이더리움 2.0이 이 3분기가 지나기 전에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에 대대적인 반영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매스미디어상에 나와 있는 뭐 뚜렷한 뉴스는 없더라고요. 아직까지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걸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지금 보면 되게 강력한 지진이 여기 보면 인도네시아의 이제 자바섬을 강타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진도 6.1짜리 지진이 발생했다. 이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요즘에 어르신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되게 되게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뭐 세상이 지금 말세다. 전염병도 뭐 변형돼가지고 바이러스가 이렇게 저렇게 막 퍼지기 시작을 하고 뭐 별의 별 어떤 뭐 악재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지금 퍼지기 시작을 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지진까지, 거기다가 뭐 일본하고 중국의 뭐 강력한 집중 호우로 인해서 또 농작물에 피해가 오면 그것도 애그플레이션을 또 조장해서 인플레이션의 한 몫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민들이 살기에는 점점 더 힘든 세상으로 간다는 걸 아마 저를 포함해서 아마 여러분들 이미 아실 거고, 그 안에서 우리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고 오늘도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암호화폐는 제가 봤을 때 오른다 올랐다 올랐다 하더라도 저는 바닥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이제 2017년 그때 가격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직까지 올라가려면 길이 한참 남았다 생각하고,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 뭐 강력한 어떤 경제가 붕괴될 거다, 강력하게 경제가 붕괴될 거다라고 예측하시는 분들 되게 많겠지만, 우리나라도 휴가 시즌이 도래하면 미국도 마찬가지로 플로리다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가고, 프랑스도 그렇고 유럽 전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여름 방학 시즌에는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거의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더위가 오는 것도 거의 비등비등하거든요. 남반구하고 북반구 끝쪽에 있는데 빼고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이 전염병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여름 휴가철이 끝나고 나서야 그런 게 아마 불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언제쯤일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아마 이게 이 휴가철 시즌으로 인해서 이게 더 많이 번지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건 이걸 의도적으로 세력이란 사람들이, 그림자 금융 세력들이 이런 거를 조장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FATF는 이번 총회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그 서비스 제공자에도 FATF 기준이 적용된다는 내용의 스테이블 코인의 자금 세탁 방지, 테러 자금 조달 금지 보고서도 채택했다. 해당 보고서는 7월 16일과 7월 17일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담을 앞두고 있는 주요 20개국 G20 요청에 따라 작성됐다. 그러니까 6월 24일 날 그때도 사실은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봤었는데, 트래블 룰이나 뭐 전반적인 뭐 AML이나 뭐 전반적인 어떤 그 규제 사항이 작년과 거의 변함없이 지나가긴 했는데 좀 더 디테일한 조약사항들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달에 앞으로 있을 7월 16일하고 7월 17일 날 이때를 만기해서 우리가 또 지켜봐야 할 시점이 아닐까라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립니다. 코인데스크 코리아에 이런 뉴스가 나와서 예전 건데 그래도 날짜적인 관점으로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미국 40개 암호화폐 업체 코로나 경기 부양 대출 혜택 받아. 그래서 이게 어디에 나왔냐? 코인니스에서 제공된 거고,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미국 내 40여 개 암호화폐 관련 업체들이 미 연방 중소기업층에서 급여보호 프로그램 PPP 일명 이 프로그램을 뭐 혜택을 줬다. 이번에 그렇게 나와서 아침에 베리 실버트 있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DCG 그룹의 오너인 사람, 그 사람이 PPP 이거에 관해서 좀 약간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많은 자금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막 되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대출을 공개적으로 받은 회사가 어디냐면 여기 보시면 대출 대상에는 지캐시 개발사, 일렉트릭 코인 컴퍼니, 이더리움 인프라 개발사, 컨센시스, 그리고 트론 재단, 비트토렌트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근데 컨센시스가 약 500에서 1000만 달러의 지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 여기가 가장 많은 대출 지원을 받았대요. 그래서 이더리움 2.0이 어떻게 구현될지가 저는 향후 알트코인 시장에 이제 쟁점이 트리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고, 저도 이더리움 비중을 조금 비트코인보다 좀 많이 높여놓은 상태라서 기대를 아직까지 갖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유명한 차트들이 얘기하는 거대로라면 분명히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보다는 수익률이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많은 사람들은 지캐시에 관해서 좀 거부감이나 약간 이거에 관해서 뭐 이러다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겠지만 이번에 미국 정부에서 대출까지 이렇게 지원받을 정도면 이미 다 게임은 끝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한번 지켜보세요. 익명성 코인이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향후에 이더리움 2.0이 트리거가 돼서 알트코인 시장 붐이 어떻게 될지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단 중요한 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이 올라갔다고 해서 멍하니 쳐다보고 그냥 막 이렇게 기쁨을 느낀다기보다 일정 수준의 비트코인 양이 늘어나면 반드시 비트코인 양으로 개수를 어느 정도 이렇게 빼놓는 것도 분명히 중요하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이대로 계속 멈춰 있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한번 파동이 치면 금방금방 올라가는 속성이 있는 코인이라서 자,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10일 만에, 거의 10일 만에 이제 방송을 했는데, 뭐 오늘도 몇 개 몇 개 매스미디어를 봤는데 그렇게 눈에 띄는 뉴스들은 많이 없었긴 했어요. 근데 어쨌건 앞으로 지속적으로 방송을 다시 한번 이제 할 생각이고, 제가 게임에도 요즘에 빠져 있었어가지고 잠깐 방송을 안 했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되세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